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덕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실존주의부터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이 마지막입니다. 직업상담학 실기요. 뭐 이 정도면 실기 할 만한데, 뭐 최고 분량이 많습니다. 하지만 느낌이 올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쉽다. 나는 합격이다. 이런 자신감을 갖고 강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실존주의 가게 되면요, 실존주의에서 딱 느끼는 게 죽음이 떠올라야 돼요. 죽음. 죽음과 관련이 있다. 요즘 제 책에 메멘토모리라는 책도 많이 유행인데요. 메멘토모리. 메멘토모리라는 게 죽음을 직시하라라고. 죽음을 직시하라. 죽음을 직시하라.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도 지금 유튜브 방송을 개설했거든요. 김덕희 TV의 김덕희의 뭐 인문학쇼, 또 김덕희의 마음치유소라는 유튜브 방송을 오픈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또 들어오셔서 공감해 주시고 또 감동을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메멘토모리에서도 이제 제가 이런 또 메시지를 갖고 유튜브 방송을 진행할 겁니다. 대학교 제자가 결혼식을 했는데 이제 주례를 써달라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례를 쓰는데, 뭐 저도 이제 주례를 처음 쓰는데 떨리더라고요. 막 긴장도 되고 마치 막 제가 신랑처럼 막 설레이기도 하고, 그 예식장의 그 특이한 분위기 있지 않습니까? 조명 쫙 들어오고 아주 그냥 고급진 호텔에서 결혼식을 했는데 막 설레이더라고. 긴장도 되고요. 그래서 주례사를 뭘 할까라고 생각하다가 이제 이런 결혼식장인데 메멘토모리라는 이 주례사를 했습니다. 메멘토모리, 죽음을 직시하라. 인간은 누구나 죽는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도 다 죽는다. 시한부 인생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이 순간, here and now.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라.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겨라. 지금 이 순간을 아끼자. 지금 이 순간의 기쁨을 만끽하자. 왜? 유한하니까. 죽으니까. 그래서 이런 결혼식 주례사를 제가 했습니다. 죽는다. 둘 다 죽는다. 죽을 때까지 아낌없이 사랑하라. 라는 메시지를 전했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누가 죽습니다. 죽음을 직시하면서 지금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살아있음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주어진 거에 대해서는 감사를 못 느껴요. 감사의 반대말을 저는요, 당연시 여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시. 살아있는 거에 당연시 여기는 거, 호흡할 수 있는 거에 당연시 여기는 거, 물이 있는 거에 당연시 여기는 거. 이 당연시 여기는 거는 감사를 모르거든요. 물이 있음에 감사하고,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자유롭게 호흡할 수 있는 거에 감사하고, 자유에 감사하고, 이 감사하는 마음, 당연시 여기지 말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공부하시면요, 합격 여러분 것이 됩니다. 실존주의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죽음, 죽는다. 삶의 유한성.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잘 살자. 어떻게? 내 인생의 자유와 책임을 지고, 어떻게? 실용적으로, 실존적으로, 이런 메시지를 전해주는 겁니다. 아주 아름다운 학문이죠. 철학적 메시지죠. 실존주의의 기본 가정 나옵니다. 기본 가정이라고도 하고요. 여러분도 질문 좀 많이 계신데 기본 가정이라는 말도 있고요. 인간관이라는 말도 있고 그냥 똑같은 의미라고 보면 됩니다. 인간관, 인간으로서 추구하는 기본적인 가치관, 기본 가정, 이렇게 이해하면 되거든요. 보통 세 가지 쓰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답이 없습니다. 정답이 없어요. 기본적인 큰 메시지를 갖고 소설 쓰면 됩니다. 지금 방금 제가 얘기했죠. 인간은 유한적인 존재이다. 이겁니다. 인간은 유한적인 존재이다. 죽음에 대해서 불안을 느끼는 존재이다. 그럼 여기서 인간 존재는 시간에 대한 유한성을 갖고 있다. 죽음에 대한 불안을 갖고 있다. 이 두 가지 쓸 수 있죠. 인간은 죽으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 인생의 자유와 책임을 지고 가치를 추구한다. 이런 걸 그냥 썰 풀면 돼요. 썰. 썰 풀자. 기본적인 내용을 갖고 썰 풀자. 메멘토 모리. 인간은 죽음을 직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뭐 이렇게 썰 풀면 이게 뭐예요? 인간은 자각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죽음에 대해서 인식하고 현실에 대해서 충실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런 걸로 충실하면요, 이렇게 쓰면 다 정답지입니다. 왜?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에 자유로우세요. 어떤 분들은 아, 실존주의 인간관, 뭐 인간관 이거 다 어떻게 외워요? 외우지 마세요. 그냥 썰 풀면 됩니다. 인간이 갖는 궁극적인 관심사, 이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4개라고 쓸 때도 있고 3개라고 쓸 때도 있습니다. 책임과 자유, 인간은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지닌 존재다. 인간은 자유롭게 선택할 능력과 책임을 갖는다. 자유와 책임을 각성, 느끼는 존재이다. 왜? 죽으니까. 삶의 의미성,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기 위해서 노력한다. 인간은 왜? 죽으니까. 죽음과 비존재, 삶의 의미를 주는 가장 요인은 죽음과 비존재이다. 즉 유한하기 때문에 삶의 가치를 현재 귀중하게 여기고 있는. 진실성, 진실하게 살자. 그래서 죽음과 비존재, 삶의 의미성, 진실성 네 개 잘 나옵니다.
상담 목표 안 나옵니다. 5번 갑니다. 실존주의 상담에서의 상담 관계에서의 기본 원리. 뭐 요거는 뭐 이제 시험에 잘 안 나오는데 보험용으로 여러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담 관계에서의 기본 원리예요. 상담 관계는 누구와 누구죠? 상담사와 내담자와의 관계죠. 상담자와 내담자와 상담을 할 때 어떤 원리를 갖고 하냐 이겁니다. 그래서 설명하라고 필요 없습니다. 비도구성의 원리, 실존주의는 철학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잖아요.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그래서 상담에 대한 어떤 기법이나 테크닉 그런 게 필요 없습니다. 기술적 요인이 필요 없다. 이걸 기술적 요인이 필요 없다라고 표현한 걸 비도구성의 원리, 도구가 필요 없다. 그래서 비도구성의 원리. 왜? 내담자의 내면 세계를 들여다보고 그 내면 세계에 대해서 대화하고 통찰하는 거니까. 그래서 내면 세계를 뭐라고 그래요? 자아 중심성의 원리다. 그래서 자아 중심성의 원리에서 하나 체크할 수 있는 내면 심리. 비도구성의 원리에서 체크할 수 있는 건 기술적인 관계. 상담은 비도구성의 원리, 땡땡. 실존주의 상담에서의 비도구성의 원리란 상담자와 내담자의 관계에서 기술적 관계가 필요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뭐 이렇게 뭐 쓰면 되겠죠. 어차피 보험용으로 체크하는 거니까요. 자아중심성의 원리란 내담자의 내면 세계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는 것으로서 자아중심성을 뭐 포인트로 두고 있다라고 하고요. 이런 걸 하려면 뭐 해야 돼요? 만나야겠죠. 그래서 만남의 원리, here and now, 지금 여기서 만나서 상담자와 내담자의 만남을 통한 대화를 중요시한다. 그래서 자, 제목 갑니다. 제목이 실존주의 상담에서의 상담 관계의 기본 원리입니다. 기본 원리 첫째, 비도구성의 원리, 자아중심성의 원리, 만남의 원리, 이 세 가지만 포인트 잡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문제 나오면 세 개만 쓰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치료할 수 없는 위기의 원리 길잖아요. 이런 건 볼 필요가 없습니다. 실존주의 상담에서 내담자의 자기인식 능력을 위한 상담자의 치료 원리. 여기는 제목이 치료 원리입니다. 자기인식을 증진시키는 치료 원리. 죽음의 실존적 상황에 직면하러 간다. 이게 뭐예요? 메멘토 모리죠. 똑같은 의미입니다. 똑같은 의미를 조금 양념질하는 겁니다. 실존적 상황에 직면하도록 격려한다. 죽으니까 너무 인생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강박적으로 살지 마. 어차피 죽는 인생 즐겨. 삶에 대한 자유와 책임을 자극하도록 한다. 자유와 책임 또 나왔네요. 자유와 책임을 자극하도록 한다. 자신의 인간관계 양식을 점검하도록 한다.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창조적. 왜? 죽으니까. 그러면 얘가 조금 아리까리하죠. 그럼 버리면 돼요. 이 내용이나 여러분 이 내용이나 똑같은 거예요. 책임과 자유, 삶의 의미성, 죽음과 빈재, 진실성. 진실하게 살도록 도와준다. 죽음의 실존적 상황에 직면하도록, 실존적 상황에 또 인간을 진실하게 즐겁게 살도록 도와준다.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창조하도록 도와준다. 자유와 책임을 자각하도록 촉진한다. 아까 그 답이나 이 답이나 똑같아요. 그냥 글짓기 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 인식을 능력 증진하기 위해서 상담자가 치료 원리, 이렇게 치료 원리를 갖고 도와주라 이거예요. 대화할 때 커피 마시면서 아 커피 마시네 이렇게 하지 말고 커피 마시면서 인생 별것도 아니여. 인생 nothing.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 일도 없어. 별것도 아니야. 다 죽으면 똑같은 거요. 너무 그렇게 강박적으로 신경 쓰게 살지 마. 뭐 이렇게 해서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 쉽잖아요. 오, 내담자의 자기인식 증진이에요. 내담자가 자기 인식을 좋게 증진하려고 상담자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도와준다 이거예요. 치료 원리가 어떻게 도와주냐? 직면하도록 격려하고 자각하도록 촉진하고 창조하도록 도와주고, 이게 자기 인식을 증진하도록 도와주는 치료 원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게 포인트 잡으면 된다라고 보고요. 이제 현실 치료 갑니다. 참 제가 여기서 여담을 하나 말씀드리는데, 어차피 뭐 저하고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제 친밀감이 형성됐기 때문에 뭐 어떤 얘기를 해도 여러분 이해할 겁니다. 제가 대학교 졸업하고 교편 생활 한 적이 있었거든요. 교편 생활을 했습니다. 저는 전공이 경제학이고 부전공이 심리학이고 해서 전공 경제학에서 그때 당시 일반 사회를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졸업하고 일반 사회, 영등포에 있는 모 중학교에서 강의를 하는데 아주 이 점잖은 교감 선생님이 계신 거예요. 여자분인데 막 백발에 너무너무 막 점잖은 거예요. 이 이제 선생님을 제가 교감 선생님을 존경했죠. 그래서 다른 분들은 뭐 거기서도 뭐 사례 바뀌었기 때문에 뭐 엄청 싸워요. 뭐 이사장 오면 이사장 뭐 거기 패거리 있고 아부하고 별 아주 거지 같은 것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도 반항도 많이 하고 또 그때 당시 종교 생활도 하고 뭐 그랬었습니다. 근데 이 교감 선생님은 굉장히 인자하시고 완전 객관적이에요. 예, 워크숍을 갔죠. 강원도에 있는 워크숍을 가서 그때 당시 술을 먹으면서 교감 선생님 존경합니다. 인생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제가 또 술이 취해서 인생 철학적 막 했더니 이 교감 선생님 하시는 말씀이 여자 교장 선생님 나이가 지긋하고 가셨으면 김 선생, 인생 좆도 아니여. 술 먹어. 다 그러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gasps> 어떻게 저렇게 우아하고 품위 있는 교감 선생님이 저렇게 저런 말을 하실까? 근데 거기에 철학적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nothing! 인생 아무것도 아니여. 그냥 놀러와서 뭔 인생 얘기해 먹고 즐기면 되지. 그게 인생이요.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 아주 그때 큰 통찰을 얻었습니다. 놀래기도 하고요. 너무 우리 인생 별것도 아니에요. 그냥 자유롭게 살면 됩니다. 어차피 죽잖아요. 너무 부모님한테 효도할 필요도 없고, 너무 자식한테 집착할 필요도 없고, 너무 부부끼리 서로 집착할 거 없고, 각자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nothing! 아무것도 아니다 인생. 다만 방향성, 목적지, 행복을 중요하는 방향성을 갖고 큰 틀로 가자. 너무 세세한 거에 집착하지 말고. 왜? 이게 기독교의 창조 원리 아니겠습니까? 서로 사랑하여라. 사랑에 빠지면 아무것도 안 돼요. 부모 자식 간의 사랑에 빠지면 아무것도 안 되고. 그러니까 뭐 효도든 하되 건강하게 효도하고, 자식한테 사랑을 하되 건강하게 사랑하고, 집착하고 매달리고 이런 것들 중에 강박증이 될 수 있거든요. Nothing! 자유로워라. 새처럼 자유로워라. 여러분들 인생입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 실존주의 끝났고요. 저 실존주의 강의하면서 꼭 이런 메시지를 좀 전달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너무 세세한 피해자적 입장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게 실존주의잖아요. 너무 세세하게 돈에 집착하고 자식에 집착하고 부모님에 집착하고 뭐에 집착하고 뭐에 집착하고 이런 집착도 현대인의 또 다른 우상입니다. 이 우상의 중독입니다. 자유롭게 생활하십시오. 현실 치료 갑니다. 현실 치료는요, 기본적인 문제점이 우울증이에요. 우울증. 우울증에 왜 걸렸을까? 라고 해서 글래스다. 글래서라는 사람이 우울증 걸리지 말고 잘 살자. 현실적으로 어떻게 네 인생 네 거니까 책임지고 네 인생 네가 책임져. 이런 인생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는 게 상담 심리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수험서니까 공부하시지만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상담 심리 공부하시면요, 내 인생에 내 자아세계가 아주 건강하고 자유롭고 넓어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우울증 걸리지 말고 잘 살아. 네 인생 네 거니까 책임지고. 그래서 왜 걸렸을까? 우울증에 왜 걸렸을까? 우울증 걸리지 말고. 그래서 글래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생각은 행동을 낳고 행동은 습관을 낳고 습관은 뭐예요? 그 사람의 인생이 되고 그 사람의 인생은 운명을 결정된다. 그렇습니다. 좋은 생각으로부터 시작해서 좋게 즐겁게 즐겁게 살아라. 그래서 삶의 목적이 뭐가 있어요? 즐거움의 욕구죠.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가 있고 또 글래서의 현실치료 욕구 단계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뭐가 있어요? 즐거움의 욕구, 즐겁게 살아라 이거예요. 우울증에 걸리지 말고. 자, 이런 내용을 갖고 이제 쭉쭉 갑니다. 그래서 현실치료, 욕구, 이거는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지만 나올 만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실 치료, 현실 치료 상담, 또 현실주의 이론에서의 기본적인 욕구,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 소속에 대한 욕구, 힘에 대한 욕구, 힘에 대한 욕구를 권력에 대한 욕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힘과 권력의 욕구, 소속에 대한 욕구, 자유에 대한 욕구, 자유롭게 살라 이거예요. 즐거움에 대한 욕구, 즐겁게 살라 이거예요. 즐겁게 안 살면 뭐하러 살아요? 또 생존에 대한 욕구, 이게 1차원적이죠. 생존에 대한 욕구, 어떻게 자유와 즐거움을 갖고, 어떻게 이왕이면 권력도 있고 힘과 있으면 좋겠죠. 어디에서? 소속된 집단에서. 힘에 대한 욕구, 권력에 대한 욕구, 이거 뭐 출세 이런 거겠죠. 소속에 대한 욕구, 이건 관계지향적이죠. 힘과 소속, 자유, 즐거움, 생존. 그래서 설명 안 나옵니다. 5개 보험용으로도 외우고, 이런 것들은 이제 보험용 아니더라도 우리 삶에 굉장히 그 지식에 대한 채워지는 그 기쁨 있잖아요. 아, 그래, 맞아. 왜 그랬을까? 그랬어. 우울증에 걸리지 말고 현실적으로 잘 살자. 어떻게 자유를 갖고, 어떻게 즐겁게, 어떻게 생존, 살아있으면서, 어떻게 권력, 힘, 성공, 출세도 하고, 어디서? 사회 속에서 소속에 대한 욕구. 아, 맞아. 이런 욕구를 갖고 우리 잘 살자라고 하는 겁니다. 상담 과정은 이것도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이건 이제 청소년 상담사에서는 많이 나와요. 또 임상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나올 만합니다. 상담 과정 WTEP라고 합니다. 1차에서도 가끔 나옵니다. 그래서 WTEP, W 원하는 게 뭐냐 이거예요. 네가 도대체 원하는 게. 그냥 원하는 대로 행동하라 이거예요. 네 행동을 보고 한번 평가해봐. 그 다음에 괜찮아? 계획을 세워봐. 원하는 게 뭐요? 직업상담사 야, 자격증 합격하고 싶은데요. 그래? 그러면 직공모 카페 가입 한번 해봐. 가입했는데요. 샘플 강의 들어보니까 어떤 것 같아? 강의 되게 재밌고 합격할 것 같은데요? 교재 사서 들어. 계획. 끝. WTEP. 그래서 이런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굉장히 청소년 상담사에서는 굉장히 문제가 자주 출제됩니다. 그래서 우리 직업상담사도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실치료 다 했습니다. 포괄적 직업상담, crisis죠. Crisis라고도 하고 크리치라고도 합니다. 어떤 사람 crisis는 들어봤는데 크리치는 처음 들어보는데요. 이런 분은 안 계시겠죠. 필기를 다 합격하고 오셨기 때문에요. 직업상담의 과정, 이 세 가지가 시험에 나옵니다. 자, 포괄적 직업상담입니다. 포괄적, 포괄했습니다. 포괄적 직업상담의 3단계. 진짜 포괄했으니까 좋은 것만 포괄했죠. 그래서 진짜 명문이다. 진명문이다. 이거 1차 때 기억날 겁니다. 그래서 1차 때 여러분 초벌로 공부했기 때문에 2차가 더 수월합니다. 진명문. 아, 전부 다 좋은 것만 포괄했으니까 진짜 명문이다. 진명문. 6점짜리죠. 진단 단계. 진단하는 겁니다. 누구를? 내담자를. 누가? 상담사가. 이제 엮어야죠. 비교했죠. 내담자에 대해서 검사 자료와 여러 가지 상담을 통한 자료를 통해서 내담자를 진단하고 문제점과 원인 결과를 파악하는 단계를 의미한다. 뭐 이걸 외울 게 뭐가 있어요. 이걸 그대로 여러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외우는 분들은요, 정신병자예요. 이거 외울 수도 없어요. 제가 여담으로 말씀드리지만 저는 모 학원에서 내일 배움 카드로 직업상담사 공부할 때 10여 년 전에, 십몇 년, 한 15년 전에 배웠습니다. 그때 배울 때 이렇게 배웠어요. 아, 갑자기 그때 생각하니까 좀 뭐 추억이 새록새록합니다. 교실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복도가 있고요. 여기는 1차 반이에요. 여기는 2차 반이고요. 여기서 수업을 듣는데 2차 수업을 듣는 분들은 요 복도를 쳐다보면서 한번 쳐다보고 가요. 이렇게. 그럼 일로 들어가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부러운지 막 진짜 존경의 대상이에요. 대통령보다 더 부럽더라고요. 여기 필기반 앉아있는데 어머, 저 사람들은 필기 합격한 거 아니야? 어머, 너무 부럽다. 그러면서 일로 지나갈 때 쳐다보면서 이렇게 가더라고요. 이렇게 지나가는데 너무 부러웠어요. 막 훌륭해 보이고 어떻게 저렇게 합격해서 일로 갔을까? 나도 저러고 싶다. 필기를 이제 합격했어요. 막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기쁨도 잠시. 이제 일로 가겠죠? 학교 일로 가는데 첫 수업 듣는 순간 기쁨 싹 사라지더라고요. 이 여기가 부럽더라고요. 깔깔대고 막 웃고 마시고 간식 먹고 이럴 때가 더 부럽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은 다 이렇게 그 자리에 가면 다 부러운 거예요. 이때는 여기가 그렇게 부러운데 여기 앉으니까 1차 공부할 때가 너무 부러운 거예요. 객관식이고. 근데 여기는 막 외우러 가고 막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고. 근데 첫 번째 시간 교수님이 들어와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책 읽어요, 책 읽어요, 보통. 직업상담의 과정, 1번 진단의 단계, 내담자에 대한 폭넓은 검사 자료와 상담을 통한 자료가 수집되는 단계를 의미합니다. 상담자는 변별진단을 통해서 내담자의 문제에 대해서 분류를 실시한다. 문제의 원인은 결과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이걸 그냥 한 시간 내내 이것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로를 딱 해놓고요. 또 쪽지 한번 봐요. 가로에 뭐가 들어갔을까? 검사자로 맞았네요. 분류 실시 맞았네요. 그리고 점수가 안 된 사람, 자, 한 시간 동안 나머지 공부하세요. 지금 생각하니까 미치는 공부예요. 그러니까 25명이 시험 봤는데 25명이 시험 봤는데 2명이 합격했어요. 그 2명 중에 제가 합격한 거예요. 공부도 아주 최고 안 한 제가. 심지어 20명은 스터디 카페 가입해서 스터디에서 공부했어요. 맨날 가로 집어넣고 가로 외우고 가로 1번 검사자로 2번 분류. 이게 쓸데없는 공부한 겁니다. 진단 단계. 저는 그랬어요. 그때도 저는 나는 저렇게 못 외워. 나는 내 맘대로 외울래. 아예 합격되든 안 합격되든 난 내 맘대로 할래. 진단 단계. 진단하는 것이다. 누구를? 내담자를. 누가? 상담사가. 뭘 통해서? 자료를 통해서. 상담자는 내담자의 자료를 통해서 내담자의 여러 가지 자료와 통찰을 통해서 막 글짓겠어요. 그냥 아무거나. 머릿속에 외운 게 있어야 뭘 쓰죠. 그냥 내가 내 마음대로 글지요. 진명문은 외웠죠. 아, 진짜 명문이네. 왜? 포괄했으니까. 그래서 제가 막 또 동기들 막 가르쳐줬어요. 야, 진짜 명문이요. 왜? 포괄했으니까. 그리고 막 옆에 동기들이 어머, 덕희 넌 정말 똑똑해 막 그랬어요. 진단 뭐요? 뭘 외워? 진단하는 거지. 누구를? 내담자를. 뭐 때문에? 자료 갖고. 그러면 저는 그렇게 썼어요. 상담자는 내담자의 자료를 통해서 진단하는 과정이다. 그때 이게 시험 나왔거든요. 2번 명료화. 내담자의 자료를 통한 진단을 바탕으로 명료화하고 내담자를 해석해주는 단계를 의미한다. 3번 진단을 바탕으로 한 내담자의 명료화 해석 단계를 바탕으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상담자가 노력하는 단계를 의미한다. 이렇게 썼어요. 그냥 막 소설로. 합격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런 거 외우지 마세요. 지금은 조금 이제 시대가 많이 변했으니까 조금 더 양념을 더 집어넣으면 좋겠죠. 고급지게. 왜 시험이 계속 발달됐으니까요. 진단을 통해서 밝혀진 문제들을 명료하고 해석하는 단계로서 의사결정 과정을 방해하는 데 태도와 감정을 해석하는 단계로서 조금 더 하면 내담자의 문제점을 해석하는 대안을 만드는 단계를 의미한다. 그래서 양념 하나 더 추가하면 되겠고요. 문제 해결 단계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문제 해결 단계를 만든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몰라도 됩니다. 그래서 진명문이다 쓰고요. 직업 선택의 문제 유형. 이건 우리가 배웠죠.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죠. 적결현이다. 그래서 적응성, 적응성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적응형, 부적응형, 적응형, 적응 잘하는 거, 부적응형, 적응 못하는 거, 결정성, 그래서 다재다능형과 우유부단형, 너무 능력이 많아서 직업 선택을 못하는 거, 우유부단해서 직업 선택 못하는 거.
현실성 세 가지, 비현실형, 그다음에 불충족형, 자신의 능력보다 낮은 직업을 선택하는 거, 비현실성, 흥미는 느끼는 분야가 있지만 능력이 안 돼서 이상한 직업 선택하는 거, 강압형, 능력 때문에 직업을 선택했지만 그 직업에 흥미가 없는 것, 또는 이게 생각이 안 나면요, 강압형, 말 그대로 강압형, 그걸로 있는 그대로 국어시험처럼요. 강압형, 뭐 타인의 강압으로 해서, 부모의 강압으로 해서 자기 흥미와 안 맞는 직업을 선택하는 거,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그래서 쓰는 거에 대해서 자유롭게 쓰십시오. 문제점은 시험에 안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방대한 이 양의 이론들 다 끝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뭐 저도 공부할 때 마찬가지입니다. 상담한 게 학자와 이름, 그 많은 내용들이건데, 지금 제가 일부러 좀 천천히 step by step, 그래서 한 과정당 두 개의 이론, 또 한 개의 이론 이렇게 좀 쪼개서 좀 여유 있게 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의 들으시면서요, 한 강의 들으시면서 마무리하시고, 한 강의 들으시면서 마무리하시고, 그래서 계속 반복적으로 들으시면요, 공부하기 쉽습니다. 이론 다 끝났습니다. 나머지 발달적 직업상담은 쉽습니다. 상담학 6문제 나옵니다. 기본적으로요. 6문제 중에서 다 맞을 필요 없습니다. 6문제 중에서 한 문제나 두 문제는 인문학 소설 쓰는 내용입니다. 이건 기본 상식입니다. 4문제, 3문제는 패축에도 나옵니다. 여기서. 그러면 6문제 중에서 그냥 4개만 맞자. 2개는 소설 쓰자. 이런 마음이면 100% 합격입니다. 4개만 맞아도 60점 합격에 24점 먹고 들어가요. 한 과목인데. 그래서 다음 시간까지 하면 거의 30점 반을 먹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나는 합격이다. 즐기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 종강 시간에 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